안녕하세요. 드로잉 샤론입니다. 샤론의 십 분 스케치 나뭇잎 그리기 이 방법 어때요? 자, 가실 때 구독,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 자, 스케치를 네모 박스를 대충 크기를 정한 다음에 이제 그 안에다가 이렇게 직선을 여러 번 꺾어서 곡선이 될 수 있게 이렇게 살살살살 스케치선으로, 음, 저 잎사귀가 곡선으로 둥그렇다고 해서 한 선으로 쫙 한 번에 그리기는 조금 무리수가 있죠. 그래서 스케치를 하면서 수정도 할 수 있고 이렇게 곡선이 모여, 직선이 모여서 곡선의 형태로 될 수 있게 하고, 잎맥의 가운데 부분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밝고 어두운 걸 가리기 위해서도 그렇고 이렇게 몇 개의 잎맥만 요런, 요런 식으로 표현을 먼저 해준 다음에 명암을 들어가 볼게요. 사실은 이게 나뭇잎 그리기인데 나뭇잎이 아니고 집에서 키우는 스킨답서스 공기정화 식물의 잎인데요. 나뭇잎을 구하려고 밖으로 나가려고 했으나 날씨가 너무 더움으로 땀이 많이 나길래 망설이다가 머리를 나름 쓴다는 것이 집에 있는 <laughs> 공기정화 식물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똑 하나 따가지고 이렇게 <laughs> 스케치를 해보고 있습니다. 집에 공기정화 식물 키우시잖아요. 그래서 식물한테는 조금 미안하지만 이렇게 한번 하나 따서 옆에 놓고 이런 식으로 그냥 너, 너무 처음부터 저 잎맥이니 뭐 다 살려야 되고 저거 다 그리려고 이러기보다는 아까 같이 중심 잎맥 몇 개를 그려놓고 그 선을 따라서 한 켠 한 켠씩 이렇게 명암을 넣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누군가 그러시겠죠? 아니 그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저거 어떡하려고 그래? 응? 묘사를 해야 될 거 아닌가 배? 조금 기다려주시면 답이 나옵니다. <laughs> 지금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렇게 깔아요. 일단. 네. 근데 제가 오늘 에이치비 연필을 썼는데요. 어, 스테들러 에이치비 연필입니다. 예, 톰보우나 이런 미술 전문가용은 약간 두께감도 더 있고 또 컬러도 색상도 조금 더 진하겠죠. 음, 심이 조금 두꺼움으로 큰 차이는 없지만 어, 요 스테들러 에이치비 요 심이 연필 끝도 조금 더 예리하게 가늘고 또 약간의 중간 톤, 에이치비의 이 멋스러운 중간 톤이 이렇게 나옴으로 자연스럽게 어떤 톤을 너무 필압을 조절하면서 의식하지 않아도 이렇게 충분히 풍부하게 깔아줄 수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묘사를 할 때 처음부터 사비 연필로 너무 진하게 들어가면 조금 이런 세세한 세부적인 묘사가 좀 힘들더라고요. 네, 안 그러신 분도 있겠지만 제 경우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에이치비로 중간 톤을 충분히 내주는 걸로, 그리고 이제 이비 샤프를 이용해서 예리한 부분의 디테일은 이따가 조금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잎맥에 그 볼록볼록 약간 저런 느낌들이 있는데 여기는 밝은 쪽이죠. 왼쪽은 밝으니까 저거를 나중에 다 일일이 하려면 지우개도 또 써야 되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그냥 같은 톤으로 조금씩만 모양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또 다 살려주면 징그러우니까 요거 조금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따가 이제 어, 조금 더 이렇게 찰필로 뭉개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해볼고요. 자, 가운데를 조금 더 진하게 누르고, 자, 야, 야가 찰필입니다. 야가. 자, 이걸로 이렇게 살살살살 누르는데, 요 찰필은 풍경 스케치 할 때도 멀리 있는 것을 그라데이션을 준다든가, 어, 또 뭐 물안개가 있는 부분을 뿌옇게 느낌을 내준다든가 할 때 휴지로 문질러줘도 좋은 효과가 나지만, 요 찰필로 해줬을 때 또 아주 편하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어, 요거 한번 강추드립니다. 어, 문구점에 혹시 가실 때 가격도 저렴하니까 한 두 개 정도 충분히 준비해 놓으시고, 연필화를 그리실 때 이렇게 요, 요, 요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한번 이런 느낌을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네, 느낌 되게 네, 재밌어요. 이게 하면서도. 근데 이제 이 볼록볼록 아까 만들어 놓은 것을 다 뭉개 놓으면 또 재미가 없죠. 그래서 일부분은 살려놓고 어, 어느 쪽은 좀 더 덮어서 자연스럽게 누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꼭지 부분인데, 꼭지 부분도 저기가 너무 두꺼워지면 둔탁해 보이죠. 그래서 저 선을 좀 살려가면서 그림자도 좀 넣어주고요. 네, 그리고 잎사귀의 그림자도 이렇게 조금 더 넣어 볼게요. 이 스킨답서스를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키우고 있는데요. 조그만 화분에 있는 거를 하나 갖다가 집에다 놓고 키웠는데 어, 실내에서는 정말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길게 길게 늘어져서 조금씩 정리해서 어, 유리, 커다란 유리컵에 넣고 넣고 키웠는데, 지금 집안에 그래서 얘가, 얘의 분신, 그 유리컵이 하나, 둘, 한 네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의 유리컵에 담겨서 이방저방에 있습니다. 왜냐면 높이 이렇게 올려놨는데 그 잎이 늘어지면서 계속 이렇게 밑으로 뻗어나오길래 그걸 정리했더니 그렇게 온통 집안에 스킨답서스가 됐는데요. 어, 얘가 그냥 놔두면 한 사십 미터까지 길이가 자랄 수 있대요. 그래서 무지하게 길게 자란다고 하네요.
자, 이제는 묘사를 하는데 이비 샤프예요. 이게 이런 약간 그 잎맥의 디테일한 부분을 아까 그 연필도 물론 좋지만 연필은 조금 묘사할 때 둔탁할 느낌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샤프로 이런 잔잔한 느낌들은 음, 묘사를 해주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고 또 부드럽게 잘 나와서 아주 편안하게 연필을 계속해서 뾰족하게 깎지 않아도 되고요. 이렇게 아주 이 샤프를 써보, 섞어서 써보시는 것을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어, 또 샤프만으로 그림을 그릴 때는 웬만하면 그 스트로크 스트로크로 연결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요. 그런 느낌들도 전체 완성해 놓고 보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연필화, 풍경화 같은 경우에. 그래서 언젠가 또 샤프로 풍경화를 그려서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잎맥 사이사이도 이렇게 조금 더 어, 진한 데는 약간 더 눌러주고요. 왜냐하면 왼쪽보다 우측이 조금 더 어두움으로 진한 컬러도 약간씩 섞어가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그림을 이렇게 그릴 때 어, 조금 자연스러워지려면 명암이 그래도 어, 한 다섯 단계 이상은, 열 단계가 돌아다니면 더더욱 좋겠지만 이런 경우에 그래도 네, 다섯, 여섯 단계 정도는 음, 여러 가지 다양한 명암이 구사되어야만 음, 자연스럽고 좀 완성도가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아까 그 잎맥 계속해서 제가 명암을 넣어주던 그 잎맥을 다시 따라서 이렇게 쪼개기를 해줍니다. 이거를 그냥 이렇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무뚝뚝하게 이렇게 쫙 쫙 쫙 일직선, 어? 직선으로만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그 약간의 자연스러운 자연이 만들어진 이런 이런 그 잎맥의 느낌, 그런 걸 내기가 조금은 잘 안 나타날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간 데도 있고 나온 데도 있고 그거를 샤프 끝을 따라가면서 이거는 한마디로 깨짝깨짝 하는 거죠. <laughs> 깨짝깨짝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한번 어, 물론 너무 정밀 묘사하듯이 세밀하게 들어가면 물론 뭐 그렇게 목적이 있을 때는 그렇게 하겠지만 그냥 적절한 선에서 내가 생략하고 싶은 부분은 좀 생략해 가면서 이렇게 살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해주고 이따 또 일부분은 에이치비로 한번 덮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잎맥 밝은 부분도 좀 더 아까 만들어 놓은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에이치비로 다시 올록볼록한 부분의 일부분은 덮어요. 이렇게 덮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네. 그리고 또 어두운 우측도 전체 톤을 맞추기 위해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한 번씩 깔아주고요. 그리고 그림자 톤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고쳐가면, 이 에이치비를 쓰면 중간 톤이 풍부함으로 이렇게 그냥 바로바로 수정을 해도 어색하지 않게 톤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비 연필로 이렇게 끝부분까지 해서 전부 조금 더 진하게 넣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잎사귀 완성해 봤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